팔은 전혀 사용 안 하잖아 지금. 내 말 듣고 니 그대로 돌잖아. 팔이 우그러지는 것도 없고 뒤로 빠지는 것도 없이 그냥 이 삼각형이, 형님이 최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삼각형 있지.
예.
처음에 자세 잡을 때 삼각형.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가 돼야 돼. 봐봐봐. 임팩트 공이 맞았지. 그대로 유지되지. 치고 난 데도 저 삼각형 유지되지. 저래야 공도 맞고 자세도 예쁘게 나와. 오케이? 여기는 한 개 해놓고 한 개 치는 거다.
예.
프라이빗 레슨이니까.
아. <laughs>
<laughs> 뭐 누르면 공 나오고 누르면 공 나오고 그게 없다. 저기는 있다. 저 밖에는.
아, 예.
밖에는 누르면 공 나오고 누르면 공 나오고. 그렇지. 그거는 왼쪽 그 양쪽 겨드랑이를 붙이기 위해서 하는 루틴이기 때문에 항상 왼발부터 먼저.
예.
그렇지. 오른발. 턱. 오케이. 체중 왼쪽. 오케이. 회전. 괜찮아. 좋았어. 괜찮아. 약간 위에 맞아서 그런데 괜찮았어.
어이.
괜찮았어. 괜찮았어.
저기 주세요.
앞으로 좀 더 와. 오케이. 머리. 오케이. 오케이. 회전. 오케이. 야, 30m 나갔다.
멀리 가는 거예요, 이게?
멀리 가는 거지.
아, 그래요?
공은 세게 친다 해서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레슨을 안 받다 보니까 자기 힘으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공을 치다 보니까 이거 때리 팰라고 이제 그러잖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렇게 치면 안 돼. 그렇게 치면 오래 걸리고 안 늘어 실력이. 안정성이 없는 거지. 지금 네가 손을 사용 안 하기 때문에 일정하게 계속 유지해 나갈 거라니까. 체중 왼쪽으로 간다. 팔은 오른쪽으로 가고.
계속 이렇게.
요 형이 말하는 건 요 삼각형이다. 이 삼각형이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하고 있어야 돼, 이 말이야. 오케이. 이야.